네, 제가 연휴 때 올려드렸던 검색기 로직에서 제가 S에너지하고 나인테크 두 가지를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 두 가지가 다 오늘 상승 흐름이 매우 좋습니다. 그래서 이 검색기, <clears throat> 이 그거라는 검색기, 제가 쓰고 있는 검색기를 공유를 드린 거고, 해당 검색기에 대한 설명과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 채널에 검색기 로직이 공개되어 있으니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월요일 같은 화요일 시장이 진행되고 있는데 이렇게 좀 많이 빠지면서 진행됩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 빠지는 김에 우리가 조금 더 유리하게 잡아볼 수 있는 눌림목에 근접한 관심 종목 몇 가지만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경인양행입니다. 경인양행 지금 보면 이렇게 위아래 제가 줄을 좀 그어놨는데 박스거든요. 박스인데 이렇게 쭉 밑으로 뺐다가 밑에서 타고 올라오는 흐름이 여전히 살아있는 상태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한 가지 좀 아쉬운 거는 고점을 기존보다 더 높이지 못하고 꼬리가 생겼어요. 요거 하나 정도만 좀 아쉽고, 지금 단기적인 흐름만 봤을 때 살짝 정체되어 있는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 여기서 이렇게 딱 튀기고 여기를 밟고 이제 이렇게 올라가면 더 좋은 그림인데, 요런 그림을 이어갈지 아니면 여기서 맞고 여기서 맞고 빠져서 밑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그림이 될지 아직은 정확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밑에 여기 올라오고 있는 라인 61선 구간 혹은 아예 조금 더 열고 6,600원 정도 구간까지 이렇게 분할해서 접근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올라오고 있는 탄력이 살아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 거래도 조금 붙었고요. 그래서 이것도 기회 비용적인 측면에서 관심 종목으로 한번 지정을 해봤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 삼륭물산인데요. 삼륭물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전체적인 그림은 밑으로 빠지는 그림입니다. 아직 완전히 이 방향을 바꿔주진 못했는데 계속해서 이렇게 위를 때려주면서 요 내려오고 있는 흐름의 위쪽 상단을 계속 때려주면서 꼬리 캔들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은 여기 241선 구간 위쪽에서 조정이 좀 진행이 되고 있네요. 요런 거 같은 경우에도 내가 이제 어떻게 타겟팅을 할 것이냐에 따라 조금 달라지겠지만 아직은 완만하게 내려가고 있는 흐름이기 때문에 여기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본다든지 아니면 돌파 이후에 한번 눌렸다가 다시 올라가는 것까지 유추를 해본다든지 이렇게 두 가지 관점으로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어쨌든 공략을 한번 해보자면 제가 만약에 오늘 이 종목이 조금 더 조정이 내려와서 매매를 시작한다면 저는 완전히 바닥까지 여는 거는 좀 방향이 또 뒤집어지기 때문에 위험할 수 있다는 판단이 들어서 똑같습니다. 6,650원 정도 60일선까지는 좀 지키면서 움직이는 게 단기적인 탄력을 살려나갈 수 있으리라 좀 보여지네요. 그래서 이렇게 해당 구간 분할 매수 접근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직은 전체적으로 흐름은 좀 내려오는 흐름인데 여기 또 가장 가까운 구간만 보면 바닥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 올라왔기 때문에 이번에는 이 그림을 뒤집을 가능성이 있다. 위쪽으로 이렇게 돌파해 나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좀 보겠습니다. 네, 세 번째는 큐로컴입니다. 큐로컴, 지금 이렇게 흐름만 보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내려가고 있었는데요. 이렇게 쭉 내려가고 있다가 방향을 딱 돌려줬습니다. 방향을 돌려주고 지금 이렇게 보면 윗꼬리 캔들 만들면서 고점 올라가고 저점도 조금 올라가고 고점 올라가고 지금 만약에 이제 저점 구간을 현재가 부근에서 이렇게 만들어낸다면 저점은 계속 올라가고 있는 흐름 똑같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고점도 한 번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경우에 1100원 여기는 거리감이 너무 멀거든요. 그리고 또 1100원까지 이렇게 떨어져 버리면 지금 이 이평선들이 다 역배열로 뒤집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경우에 지금 5% 정도 이미 조정이 좀 떨어졌잖아요. 그래서 지금 구간부터 짧게 짧게 보면 1180원까지 마이너스 5% 정도 수준 되겠네요. 1180원 구간까지 이렇게 열고 분할해서 접근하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마지막 관심 종목은 제노코입니다. 한국항공우주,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다 붕붕붕붕 날아가는데 제노코는 지금 박스 그림을 가져가고 있네요. 그래서 요런 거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일단은 바닥은 많이 올라왔네요. 직전의 바닥보다 이렇게 보면 바닥은 근접한 흐름이 이어지는 게 아니라 이 바닥에 근접한 흐름이 이렇게 이어지는 게 아니라 박스 상단에 근접한 흐름이 계속 이렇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급만 조금 붙어주면 바닥을 위로 더, 여기다 바닥을 새로 만들고 위로 박스 상단에 돌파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좀 보여지는데, 문제는 지금 타점이 제 입장에서는 조금 애매하다라고 좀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저는 조금 기다렸다가 시장이 어차피 지금 빠지고 있고 빠져나가는 중이기 때문에 조정이 내려올 때, 앞에도 근접했었잖아요. 요만큼 기준선까지 이렇게 내려왔던 캔들들이 있기 때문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 번 더 요 정도 기준선하고 60일선에 근접했을 때 31,180원을 기준으로 해서 분할 접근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조금 애매한 것 같고요. 밑으로 조정 조금 더 음봉 떨어질 때 기회 보면 좋을 것 같네요. 제가 텔레그램 채널을 하나 운영하고 있는데, 영상 편집하고 유튜브 업로드하고 이렇게 시간 쓰는 것보다 실시간으로 조금 더 여러분께 관심 종목이나 시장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편할 것 같아서 텔레그램 채널을 하나 운영하고 있습니다. 영상 댓글 확인해 보시고 텔레그램 채널에도 많이 입장해 주세요.